오늘 할 게임은 고급 레스토랑. 야, 콜라부터 마셔보자. 콜라가 제일 크고 쉽네. 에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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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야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! 예. 지금 여기로 온 거지? 지금 오고 있는 거지? 오고 있는 거지? 그렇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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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먹었지, 먹었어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오, 아하, 김오지? 좋아. 됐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그렇지? 이대로 올라오면 돼, 이대로. 컵도 먹을 수 있어? 아, 이거 못 먹네. 뭐야, 너 뭐야? 일로와, 일로와. 이참에 일로와. 아, 맛있죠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이게 맛있죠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이거 다 먹으면 되는 게임인가 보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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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올라와, 올라와, 들어와. 아, 이거 맛있죠? 미친. 이렇게 염력으로 쳐먹다니. 아, 아니, 아니, 맛있죠. 야, 이거 진짜, 이걸로 녹음했나봐. 씹소름 돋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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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는데. 아니, 자, 이제. 야, 컵 저리 꺼져. 컵 저리 떨궈버려, 떨궈버려. 엎어버려. 꺼져! 그렇지. 어? 뭐야? 뭐야? 아, 하나 또 떨어뜨리면 안 되나 보네? <laughs> 떨어뜨리면 이제 고급 레스토랑에 그거와 맞지 않는다면서 막 정서와 맞지 않아요. 이런 병신 같은 고객은 저희 레스토랑과 맞지 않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안 받는 건가 봐.
아이, 맛있죠.
좋아. 이미 한 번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먹는 거 존나 잘하지. 들어와. 아, 앙 맛있죠. 좋았어. 이거 언제 다 처먹고 있냐 근데. 앙 맛있죠. 아, 이거 감자가 하얀색 부분으로 돼 있어가지고. 아! 미친. 제발. 다시 쉬운 콜라부터. 앙 맛있죠? 이게 W가 위로 올라가는 거고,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은 이렇게 내 쪽으로 오는데,
아이, 맛있죠.
이게 되게 족같네. 좋았어.
아이, 맛있죠.
좋아, 좋아, 좋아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, 아이, 맛있죠.
고기 다 먹었어. 고기 다 먹었어.
아, 이게 마우스 조종하기가 힘들어! 오, 오, 떨어질 뻔했어. 또 게임 끝낼 뻔했어. 맛있죠, 맛있죠. 야야, 안 돼, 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얘 무슨 차량 초코파이도 아니고, 이거. 좋아, 이대로 올라오면 된다. 아, 빅파이 맛있죠? 좋아, 좋아. 이 감자가 문제네, 감자가. 그렇지, 이대로. 일단 이거를 든 다음에, 이렇게, 그래, 이렇게 만들자. 이게 하얀색이라서 조준하기가 힘들어. 아! 아! 안 걸릴 것 같아, 씨부라. 안해.